폴카닷은 이더리움으로 대표되는 이 세대 블록체인의 한계점을 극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개발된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이더리움 공동 창시자이자 이더리움 smart contract 언어인 솔리디티를 개발한 개빈 우드가 이끌고 있으며 그가 창립한 페리티 테크놀로지와 웹쓰리 재단이 프로젝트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폴카닷이 해결하고자 하는 기존 블록체인이 갖고 있는 세 가지 문제점은 상호 운영성, 확장성, 지배구조입니다. 첫째, 상호 운영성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의 원활한 데이터와 자산의 전송을 뜻합니다. 기존 블록체인은 각자 고유의 작동 방식을 따르는 고립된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상호 교류가 쉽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이더리움 상의 앱 서비스를 사용할 수 없는 것이 그 예입니다. 둘째, 확장성은 네트워크가 처리할 수 있는 거래량과 속도를 뜻합니다. 이천십칠 년 크립토키티나 이천이십 년 여름 디파이 열풍에서 경험하였듯이 이 세대 블록체인은 한정적인 거래량 처리 능력이 사용 사례 확대에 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배구조는 프로토콜 개선을 반영시키는 과정을 뜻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 경험했듯이 기존의 블록체인은 개선안을 반영시키는 과정에서 네트워크가 분리되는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고 탈중앙화 네트워크 성격상 프로토콜 업그레이드 시 많은 리소스를 소비하게 됩니다. 폴카닷은 이종 multi-chain으로서 그 구성은 크게 parachain과 릴레이 체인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parachain이란 폴카닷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병렬형 블록체인으로 각각의 parachain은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최적화되도록 설계됩니다. 네트워크상 거래를 병렬화하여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고 매개체는 릴레이 체인에 연결됩니다. 릴레이 체인은 parachain을 포함하여 폴카닷 네트워크의 각종 구성 요소를 연결하는 체인입니다. 릴레이 체인은 parachain의 보안을 제공하고 그들 사이의 거래와 데이터 교환을 중개합니다. 릴레이 체인을 중심으로 수많은 parachain들이 독립적으로 작동함과 동시에 상호 간 거래도 가능하여 확장성과 상호 운용성 문제를 동시에 해결합니다. 지배구조 프로세스는 블록체인 개발 툴인 Substrate 내에 저장된 WebAssembly blob의 기능을 활용하여 포크 진행 없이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를 가능하게 합니다. 폴카닷 토큰은 세 가지 사용처를 갖고 있습니다. 첫째, 수수료 구조 결정, 프로토콜 업데이트, parachain 추가 및 제거 등 프로토콜 개선에 관한 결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프로토콜이 지명 지분 증명 합의 방식을 적용하여 조작, 이중 지불을 방지하는 데 쓰이며 네 가지 역할 부담을 한 네트워크 참가자에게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셋째, 릴레이 체인에 새로운 parachain을 추가할 때 담보로 사용됩니다.
폴카닷은 블록체인의 인터넷으로 불리우며 이천이십 년 팔월 mainnet 런칭 이후 꾸준히 네트워크 활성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개발자들 사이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최근 일부 디파이 프로젝트들도 폴카닷 플랫폼에 관심을 보이는 등 폴카닷 디파이 생태계에 대한 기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